관절의 염증과 경직을 특징으로 하는 관절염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삶의 질과 이동성에 영향을 미칩니다. 의학적 치료가 관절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반면 특정 음식이 풍부한 건강한 식단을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관절염에 좋은 식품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아보카도. 아보카도에는 항염증 특성이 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. 또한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인 비타민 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또한 아보카도에는 염증 감소 및 관절 건강 개선과 관련된 카로티노이드 및 피토스테롤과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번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 함량이 높으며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항염증 특성을 지닌 화합물인 올레오칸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면 신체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삼 번 베리류. 딸기, 블루베리, 라즈베리, 블랙베리와 같은 베리류에는 항산화 물질, 특히 플라보노이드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. 이러한 항산화제는 염증과 관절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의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